오늘 해볼 걸 바로 이건데. 제가 원했던 건 이거 아, 맞아요. 너무 쉬워요. 여자 머리 이렇게 하는 게 왜 좀 빨라? 너무 쉬워요. 베비방 비비비. 별로 안 빠른데? 내가 할 수 있는 정도인데요? 오비. 네. 바뀌는 거니? 바뀌는 거네?
고마워. 저거 끌 거야?
이거 제가 처음에 이벤트 중인 줄 알았는데 이벤트가 아니라 바뀌는 것도 있고 안 바뀌는 것도 있었네요.
바나나 저거 이상해.
소닉! 소닉이다! 근데 여자친구가 이때는 좀 못생겼네요. 어, 포켓몬! 포켓몬 지우 아니에요, 얘? 오이씨. 소닉 이엑스 이름 바뀌는, 소닉 나쁜 소닉으로 바뀌나?
바나나 저거 썩었다고. 바나나 썩었다고.
너무, 이거 대박 빨라요?
얘들아, 밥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먹으면
아! 네, 제가 방금 안 누른 거예요, 실수로.
여러분들, 제가 가수처럼 노래 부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스타메이커를 검색하고 다운.